제작진이 나를 놀리려 그러는 건지 캠핑 간다고 나한테 뻥을 치고 실내에다가 캠핑 장비 설치를 시키고, 아니 어느 정도 준비를 해주셔야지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The K 계속합니다. 일단 인사 먼저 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The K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게 캠핑이잖아요. 캠핑으로 들었어요. 캠핑으로 들었는데 실내 캠핑, 야외에서 하는 게 캠핑 아닌가요? 캠핑의 의미 자체가. 아무튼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뭐냐면, 첫 번째로 박인타님이 먹었던 수삼계탕. 일단 조리가 다 돼서 나오고요. 캠핑 가셨을 때 이런데 그냥 쉽게, 아주 쉽게 끓여 드실 수 있고, 낚시를 하러 가거나 뭐 어디를 가셨을 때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The K가 가장 좋아하는 햄버거까지 가지고 와봤는데요. 일단 꺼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교촌 리얼치킨버거 준비를 했고요. 실제로 매장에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셨을 때 요렇게 준비가 돼서 나옵니다. 일단 햄버거는 아시겠지만 종이백 안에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팩, 그리고 여기 보냉백 있고, 그 안에 보시면 교촌 수삼계탕. 끓는 물에 미개봉 제품을 그대로 끓는 물에 이거 통째로 넣어버리셔서 그냥 중탕에 한 15분에서 20분가량 끓이셔서 그냥 바로 따뜻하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. 조리법은 뭐 이거는 사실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서, 아니 유치원, 아니 신생, 나는 혼자인데 두 개씩 갖고 왔네. 자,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. 싹 개봉을 하여서, oh my god, 진짜 한 마리네. 와, 안에 근데 무슨 인삼 같은 것도 지금 둥둥 떠다니고 되게 다 들어가 있네. 일단 불을 켜볼게요. Oh yes. 자, 이거 끓는 동안 캠핑 간다고 나한테 뻥을 치고 안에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. 전에 국물을 진하다. 맛있다. 어느 정도 간이 돼 있어요. 심지어. 진짜 맛있다. 삼계탕집 가면 사실 줄 서 있고 이런 거 얼마나 귀찮아요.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삼계탕을 시켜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진짜 이러고 놀러 가셨을 때는 밤에 싹 안주, 와, 지금 다리, 와, 이거 엄청 푹 익었다. 살이 사르르 녹고요. 일단 완벽한 삼계탕입니다. 아니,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렇게 삼도 들어있어요. 요건 싸우지 말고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. 역시 나는 아기 입맛이야. 와,
진짜 캠핑장에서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?
진짜로요, 가짜로요?
진짜로.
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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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좋을 것 같아요. 밤 낚시할 때. 밤에 안 진짜 캠핑을, 난 이건 제가 The K가 개인적으로 이거는 이제 다닐 때 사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. 하나씩 이렇게 들고.
근데 여름 한정이에요.
에?
여름 한정.
아, 그래요? 아, 안타깝다. 이거 너무 아쉽다. 정말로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 수삼계탕은 이번 여름 한정 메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말복 전에 미리 구매를 하셔서 말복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팩 사놔요. 사놔가지고 앞으로 가을에도 계속 캠핑을 만약에 다니는 뭐 예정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가서 그냥 계속 끓여 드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드시면 사실 너무 좋죠. 지금 사실 저는 이 닭 살보다 요게 너무 먹고 싶어요. 요게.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아까 식히려고 꺼내놓은 닭살을 하나 딱 올려서, 야, 이거는 무조건 해보세요, 여러분. 근데 이게 맛뿐만 아니고 사실 보신이잖아요, 이거는. 맛, 영양, 그리고 또 뭐 잡았어요? 편의성. 세 개 다 갖고, 나 무슨 홈쇼핑 찍는 것 같은데. 자, 그래서 여러분, 자, 여기를 <laughs> 보시면 <laughs> 이렇게 수삼계탕, 오늘 수삼계탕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리얼 치킨버거 이렇게 패키지 여행 세트. 이거는 여행 가는 길에 드세요. 이거는 여행 가서 드세요. 요새 혼자도 여행 다니시는 분들 나밖에 없나?
좀 그런데고 또 내가 요새 마음이 허한가? 자, 마음이 허하신 분들도 마음을, 이거 허기진 마음을 자 이걸로 달래시면 될 것 같고, 수삼계탕은 여름까지만 판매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점은 꼭 숙지를 하시고 네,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The K 캠핑인데 캠핑 아닌 캠핑, 캠핑인데 캠핑 아닌 캠핑 같은 오늘 아이템 소개를 해드렸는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캠핑하실 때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The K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더케이였습니다.